R과 Python 중에 어떤 것을 배워야 하나? 그러니까 R과 Python은 각각 어떤 큰 장점과 단점들이 있어요. 일단 R의 가장 큰 장점은 데이터 분석 쪽에 상당히 특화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아주 그 상세한 분석까지 다 있어요. 뭐 실례로 에스피에스에스, SAS, Stata에 없는 분석도 R에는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뛰어난 연구자와 학자들이 그런 패키지를 다 이제 contribution 하면서 이 계속 이제 확장이 되기 때문에 아, 일반적인 그냥 선형회귀 분석뿐만 아니라 뭐 Tobit 분석, 그 다음에 뭐 사분위 회귀 분석, 여러 가지 그런 정교한 분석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R이 친숙해지면 이제 상용화된 그런 분석 도구가 거의 필요가 없죠. 자, 근데 이제 R의 단점, 단점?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파이썬에 비교해서 약간 좀 약한 부분은, 어, 어, 실용적인, 실무적인 그런 부분과 개발과의 연관이 파이썬보다는 좀 약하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신러닝과 딥러닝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TensorFlow나 혹은 scikit-learn 같은 그런 모듈에서 바로 쉽게 구현이 되는데, 에, 물론 이제 R에서도 우리가 머신러닝, 딥러닝을 하게 되면서 이제 TensorFlow도 이용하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scikit-learn이라고 하는 파이썬의 도구는 아니지만 그에 해당되는 다른 도구들도 이용을 하게 될 거예요. 분명히 이제 거기에 매칭되는 도구가 있긴 합니다. 그러나 이제 R과 Python은 R에 비해서, 아니, 파이썬에 비해서 R은 약간 좀 그렇게 나타나는 실, 실용적인 분석에서의 코드가 조금 길고, 조금 길 수 있어요. 그리고 파이썬은 분석한 것들이 다른 프로그램 개발 언어와 바로 좀 연관이, 연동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자바나 자바스크립트나 피에이치피나 이런 것들이. 물론 R도 가능해요. 근데 이제 한 단계 좀 더 거쳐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서 R은 어, 좀 데이터 분석, 내 컴퓨터에서 데이터 분석을 다양하게 하는 데 유용하다고 하면, 파이썬은 그것을 분석을 해가지고 웹 퍼블리싱을 한다거나 개발 도구로서 이제 적용을 하는 그런 데에 좀 더 특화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둘 다 가능해요. 그러니까 뭐 파이썬으로 R에서 할 수 있는 대부분 것들이 다 가능한데 역시 코드가 좀 길어질 거고, 그 다음에 R도 어, 파이썬에서 하는 것처럼 뭐 머신러닝, 딥러닝 모듈을 어, 웹으로 개발하거나 그런데 가능한데 약간 중간 단계의 개발 과정이 한두, 한두 군데 더 소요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어디에 조금 더 친화적이다, 분석 쪽에 친화적이냐, 연구나 R같이 파이썬은 약간 개발이나 활용 쪽에 친화적이냐, 요게 이제 약간의 그런 그 치우침이 있지, 이게 요건 되는데 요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, 아니기 때문에 어떤 도구를 익히시더라도 예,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기에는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.
그리고 두 개의 코드가 달라요. 당연히 다르겠죠. 명령문이나 이런 게. 근데 R에 익숙한 사람들은 어 이제 R 나 좀 다뤄. 그럼 파이썬 배우는데 역시 더 수월해요. 왜냐면은 어차피 명령문 구조이기 때문에 그 명령문에 대한 이해가 이미 R을 익숙해지면서 에, 지식적으로 경험적으로 얻어진 겁니다. 파이썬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제 데이터 분석을 했던 사람이 R과 Python을 친숙해지는 것보다 개발을 했던 사람들이 R과 Python을 다루는 게 좀 더 친숙해져요. 좀 더 이제 쉽게 혹은 시, 시간이 빠르죠. 자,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데이터 분석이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에 대한 이론적, 개념적 이해가 바탕이 돼야지 어떤 도구든 간에 더욱 활용도가 높아질 수가 있겠죠.